이제 드디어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우진이와 함께 수술실로 이동하죠. 오늘 수술만 끝나면 우진이는 살아난다. 성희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 계획, 필사의 계략을 펼칠 준비까지 다 해놨겠죠. 그런데요. 수술실로 가는 엘리베이터 문이 딱 열리는 순간 성희는 두 눈이 동그래졌습니다. 엘리베이터 안에 석진과 성재가 타고 있었던 거죠. 여러분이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어요? 딱 걸린 것 같죠? 근데 다음 회 예고를 보니까 성희 죽지는 않나 봐요. 또 기상천외한 아이디어로 위기를 모면했겠죠? 여기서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. 첫 번째 상상입니다. 아마 석진과 성재가 서로 얘기하느라 정신이 팔렸을 것 같아요. 우리도 그런 적 많잖아요. 딴 생각하다가 바로 옆에 아는 사람 지나가도 그냥 못 볼 때 있죠? 마침 삼십사 회에서 신발 안감 납품업체 사장이 말도 안 되는 걸 납품했다가 큰일 났잖아요. 그래서 납품 중단되고 충격받은 사장이 극단적 선택을 시도했다가 실패. 지금 병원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러니 석진과 성재는 그 사장 병문안하러 같이 온 거죠. 석진은 고민했을 겁니다. 내가 너무 심했나? 하지만 또 거짓말은 절대 용납 못한다는 원칙 때문에 다시 봐주는 것도 어렵고요. 그 생각들 하느라 정작 눈앞에서 성희가 지나가도 못 본 거죠. 그런데 성재는 왜 못 봤을까요? 이게 포인트입니다. 우리가 엘리베이터 안에서 정면 보고 있어도 시선은 먼 곳을 보는 경우 많죠? 딱 그 타이밍이었던 겁니다. 시선을 멀리 두고 있는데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서 저 멀리서 영나와 지환이 보인 거죠. 순간적으로 거기만 본 겁니다. 성재는 영나야? 하고 부르고 놀란 석진도 영나 쪽을 보는 바람에 바로 앞에 있는 성희를 아예 스쳐 지나가는 거죠. 절묘하죠. 두 번째 상상입니다. 이번엔 우진이가 먼저 봅니다. 오랫동안 눈치밥으로 살아온 우진이죠. 석진을 보자마자 본능적으로 한쪽 팔을 들어 얼굴을 절반 가립니다. 못 알아보게요. 성희도 그걸 보고 얘 내 아들인데 진짜 눈치 빠르다. 이렇게 생각했겠죠. 그리고 바로 선수를 칩니다. 성희가 먼저 석진, 성재에게 아는 척 하는 겁니다. 여긴 웬일이세요? 이렇게 묻는 순간 두 사람의 시선은 침대가 아니라 성희에게 꽂히겠죠. 엘리베이터 앞은 혼잡하니까 성희는 서둘러 올라타면서 남편과 아들에게 여기서 잠깐 기다려요. 이렇게 말하고 올 거예요. 우진이 수술실로 들어가는 것까지 확인한 뒤 빠르게 석진과 성재에게 달려가는 거죠. 그리고 또 머리를 굴립니다. 성희의 특기죠. 제가 후원하는 시설의 아이가 아파서요.
병문안 왔어요. 이렇게 또 거짓말을 합니다. 석진은요. 이번에도 또 덜컥 믿어버립니다. 이 남자는 정말 성희에게 너무 약해요. 하지만 성재는 조금 다릅니다. 살짝 예리하죠. 고개를 한번 갸우뚱하며 생각합니다. 항상 뭔가 이상해. 그러면서도 또 넘어가죠. 두 가지 상상 어떠셨어요? 여러분이라면 어떤 쪽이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하시나요? 그리고 실제 본편에서는 어떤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위기를 모면할까요? 여러분의 상상도 댓글로 알려주세요.